하면서 어르신들한테 하는데 요 율동은요. 종이 울려요. 어떻게 울릴까요? 어르신들 하고 물어보. 자, 지금부터는 이제 뭐냐면 저는 제가 이십 년을 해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뭔지 아세요? 어르신들이 이거 집에 가서 생각이나 할까? 기억이나 할까?
해요, 다.
예, 하는 분도 있어요. 다행히. 근데 해보지는 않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뭐냐면 그래서 저렇게 책에 나와 있는 내용까지 프린트해서 나눠드리는 거예요. 저는 강의 가면서 프린트를 꼭 해드려요.
아.
그래서 웃음치료 하해요, 웃음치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꼭 해드리면서 어르신들한테 딱 한마디 합니다. 엄마 미쳤어 이럴 때 내가 미친 게 아니라 너 내가 안 웃으면 병에 걸리는데 여기 봐라 하고 내놓으라고.
아.
보여주라고요. 웃음치료가 이렇게 효과가 있다니까 내가 지금 웃는 거야. 그러시라고 저는 항상 프린트를 해가요. 어떤 때는 배보다 배꼽이 클 때가 있어요. 어, 얼마 전에 노인 일자리 어르신들 의정부, 의정부에서 하는 거 있었는데 앞으로 거기 한 삼백 명 더 남았거든요. 근데 복사를 네 장씩 해야 돼요. 근데 제가 다 해가요. 그냥. 여기는 제가 원고를 드리고 여기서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렸고 하다 보니까 이게 필요해서 제가 더 넣은 거예요. 자, 근데 그런데 여기다 또 해달라기가 그래서 제가 네 장씩 복사한 거고요. 근데 요거 잘 보시면 요, 요 딱 노래를 들으면 이미지가 생각이 나요, 안 나요?
나요.
그래서 저는 이십 년 동안 해오면서 가장 중요했던 게 뭐냐면 어르신들이 텔레비전 보는 게 가장 비효율적인 시간이에요. 가장 내 머리가 움직이지 않는 시간이래요. 내 머리를 바보로 만드는 시간이 그 시간이잖아요. 움직인다는 것은 운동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어떤 걸 보시든지 어르신들이 스스로 율동을 만들어낼 수 있게 하면 좋겠다 생각돼서 셀프 율동을 한번 해본 거예요. 자, 종이 울려요. 자, 제가 이렇게 있잖아요. 마주보죠? 여러분들 이거 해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자, 종이 울려. 어떻게 울려? 종이 어떻게 울려요?
땡땡땡.
자, 그러면 여기 다양한 분들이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내 마음에 다 안 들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네, 이렇게 움직여. 아유, 어르신 너무 잘했다. 눈을 마주치지는 마세요. <laughs> 당신이 하라고 꼭 집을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뭐 해봤는데 어머, 저 어르신이 제일 잘했네. 요렇게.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내가 원하는 동작이 안 나왔잖아요. 그래도 종을 치는 동작이 나왔죠. 그러면 그때 딱 짓지 마. 어머, 저렇게 잘하세요. 위로 보세요. <laughs> 아시겠죠?
네.
자, 시작. 종이 울리네. 자, 이제 꽃이 펴. 어머, 잘했다. 진짜 잘하는 데는 이렇게 해요. 잘했다. 막 손가락질하면 안 돼. 어머, 잘하셨네. 맞아요, 이거예요. 꽃 중에 제일 좋은 꽃은 뭐냐면 어머, 자, 웃음꽃. 자, 그래서 자, 다시.
어,
어머, 너무 힘을 안 들였어. 자, 이거 어디서 가져온 건지 모르지만. <laughs> 자, 시작. 종이 울리네
꽃이 피네.
새들.
새들의 노래.
새들의 노래. 어머, 너무 많네. 자, 다시 시작. 새들의 노래. 이렇게만 가면 돼요. 왜냐면 새들의 노래 이렇게 하면 너무 동작이 많아. 제가 뭐라 그랬어? 동작은 어떻게 하자? 간편하게 해라. 자, 시작. 종이
울리네 꽃이 피네 새들의 노래 웃는 그 얼굴.
웃어. 똑같은 거 하면 안 돼. 여기는 요거는 꽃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웃는, 아유 잘하셨는데, 어머 여기를 이렇게. <laughs> 나 여지까지 이런 동작은 처음 봤어. 처음 봐서 드려요. 자, 세, 웃는. 자, 삼성인가 에버랜드에서는요 항상 이걸 시킨대요. V. 이렇게 해서 입꼬리를 자, 하나 하면 딱 모으고요. 둘 하면 하나, 둘, 이걸 시킨대요. 그래서 웃는 그 얼굴 이렇게. 그다음 그리워. 저분, 저분, 저분. 아, 이분 사연을 좀 들어야 돼. 이분 사연. 왜냐면 그리움은 어디다 묻어? 그렇지. 그리워라 내 사랑아, 내 곁을 떠나지 마오. 내 곁을 떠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안아줘야 돼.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고.
안아줘야
아니 옆에 사람도 있는데? 됐어 여기. 아니 뭐 떠나지 말라고 그러면서 말로만 하면 어떻게 해요. 잡아야지. 포인트가 여기에요. 내 곁을 떠나지 마. 아, 옆에 사람 안아주세요. 시작. 내 곁을 떠나지 마오. 이해되시죠? 네. 근데 이제 남자 여자 어르신이 있을 때 내 게 아니야. 내 거면 참 좋은데 내 거여도 안 하려고 그러는데 그러실 때는 어떻게 해요? 스스로 그냥 하시라래요. 내 곁을 떠나지 마오. 처음 만났어. 처음 만나면 하는 게 뭘까요?
인사.
인사 여기.
자, 그래서 자, 시작. 처음 만나고 사랑을 맺어. 저기 저분. 여기 어머니는 어떻게 맺냐면 이렇게 맺, 이렇게 맺으면 어떡해. 그거를 이렇게 맺어야지. 자, 자, 시. 자, 그거 참 그 두 개 같죠? 자, 그러면 그렇죠. 자, 정말 친하고 싶고 앞으로 나랑 더 친해지자 한 번씩 주세요. 네, 짝꿍한테 주세요. 두 개씩 받은 사람 없죠? 네. 자, 그렇지만 두 개 받은 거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다시 시작. 종이 울리네 꽃이 피네
새들의 노래 웃는 그 얼굴 그리워라 내 사랑아 내 곁을 떠나지 마오.
자, 처음 만나고 사랑, 사랑, 사랑으로 가자. 사랑을 맺은 거리 정다운 그렇지. 자,
제가 제일 제일 사랑하는 사람인데 우리 쌤한테.
네, 네, 아이고. 아, 예, 예. 자, 잘하셨어요. 네. 거리는 걸어야지 마시지. 아시겠죠? 정다운 거리, 마음의 거리, 아름다운
군포에서 군포에서 살렵니다.
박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네.
그러니까 연상이 되는 노래들이 있어요, 이것처럼. 근데 서울의 찬가를 부르지 마요.
네.
뭐로 불러요? 다른 거 다 보세요. 가사에서 서울을 상징하는 게 없어요.
네.
군포에다가만 집어넣으면 돼. 군포에서로만. 서포 나올 수 있어. <laughs> 아시겠죠?
네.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저는 항상 어르신들 건강과 관련된 재미있는 티비 프로그램 꼭 시청합니다. 네 번째 장 넘겨보세요. 자, 거기 개뼈다귀라는 프로그램에서 뭔 뼈다귀? 개뼈다귀라는 프로그램에서 김구라 씨, 뭐 안정환 씨, 뭐 이런 사람들이 오십 대가 나와가지고 티비 프로그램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티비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그거를 녹화해가지고 다운받아가지고 캡처를 했어요. 캡처해서 그 내용들이에요. 어르신들한테, 어르신들한테도 이런 거 하나씩 주면서 오재미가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진짜 치매 예방에 좋다는 게 저글링이래요. 근데 우리나라 다 했잖아. 오재미. 그쵸? 그런 게 왜 그러냐면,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세 군데가 있어. 후두엽, 시각을 담당하는 게 발달을 던지고 받을 때 양쪽 눈이 어떻게 되죠? 초집중해서 좌뇌와 우뇌가 동시에 발달이 돼. 이 후두엽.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중뇌, 운동 감각이 발달된대요. 그 다음에 앞에 전두엽은 뭐냐면 사고력이 발달된대요.
네.
그렇기 때문에 뇌, 후두엽, 중뇌, 전두엽, 이 뇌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다? 발달될 수 있다. 그러니까 치매 예방에 그만큼 좋은 게 없대요.
네.
그래서 선물도 뭐죠? 오재미.
재미.
되셨죠?
네.
자, 그 다음.
어,
자, 그런데 이제 여기 보시면 중요한 게 있어. 게임을 이제 전환을 해야 돼요. 게임 전환. 그럼 어떤 때 이게 게임을 탁 바꿔야 되냐? 게임의 분위기가 부정적으로 막 싸우려고 그러고 막 이렇게 너무 막 과열될 때 있죠. 요런 때 바꿔, 바꿔줘요. 환기시키느라고. 그럴 때 잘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영상통화! 그쵸. 까꿍 그거예요. 요거 가지고 하시면 되고, 아니면 자, 우리 당신 멋있어! 이거 당당하게 살자! 뭐 이러시면서 같이 하시면 돼요. 손, 손뼉 세 번! 짝짝짝 되지만 그거 잘 안 해.
아, 맞아요.
싸우다가도 당당하게 살자면 하시더라고.
아.
자, 그래서 그런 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게임이 잘 풀리지 않을 때 있죠. 어르신들이 잘 이해가 안 갔다든가 잘 풀리지 않을 때는 하시고요. 집단의 목적에 부합시켜야 될 때 게임 진행 시에도 뭐 바꿔달라는 것이 있, 경우도 있고 막 이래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든지 간에 성공적인 진행을 위해서 해야 될 게 쫙 있어요. 더 읽지 않아요. 읽으실 수 있게 크기도 크게 제가 복사해달라고 말씀드렸어. 눈에 쫙쫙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들어와요.
그거 집에서 읽어가지고 모르시는 것만 다음 시간에 저한테 질문하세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거, 성공적인 진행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뻔뻔해라! 어떻게 뻔뻔하? 망가지는 거 두려워 말아라.
음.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 강사가 틀린 것을 지적당해도 지적당하지 않아도 일부러 밝히기도 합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뻔뻔하게 하셔야 돼요. 어머머, 아유 어르신 죄송해요. 제가 몰랐어요. 이럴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네.
그러시면 큰일 나. 만약에 어르신이 아유 그거 강사가 틀리면 어떡해. 아유 웬일이에요 그냥. 어르신은 안 틀려? 어. 저도요. 어, 저도 나이가 있어요. 저도 어르신들 쫓아가고 있거든. 그러니까 봐주셔요. 뭐 이렇게 좀 뻔뻔하게 틀려도 주눅 들지 마세요. 지적을 하든 아니면 어떤 때 내가 밝혀만. 저 틀렸게요 안 틀렸게요? 그러면 틀렸지 뭐 이래요. 그러면 맞았어요. 이렇게 같이 웃고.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망가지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요.